얼굴이 나이가 들면서 변화하잖아요. 이렇게 뭐 할머니, 할아버님 이제 얼굴이 익숙하다가 그분들 옛날 사진들 앨범에서 찾아보면 주름이 없다 이게 아니라 얼굴이 다른 사람 얼굴 같은 느낌인 거야. 피부만 처지고 주름만 생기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골격, 이 뼈도 모양이 바뀌어요. 노화가 되면서 처지면서 꺼지는 변화를 개선하려고 시술을 하는 경우에는 놓칠 수 없는, 꼭 여기는 훑고 지나가야지 되는 곳들이 있기 마련이겠죠. 형님께서 만약에 그런 이제 노화에 따라서 꺼지는 부분들이 뭔가 시술이 좀 된 상태에서 이제 다른 부분들이 의도치 않게 변해가는 모습이 함께 보였으면 시술로 어디는 좋아졌는데 어디는 좀 뭔가 흘러서 모양이 이상하게 됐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건데, 지금 보면 그냥 나이 들어서 꺼질 부분들은 그냥 그대로 있어요. 어색한 시술의 흔적들이 보이지는 않아요. 요소 요소 뜯어봐도 노화에 따른 아주 중요한 포인트들은 그대로 두고 다른 부분만 막 이제 시술을 받았을 리는 없다. 어떤 의사가 그렇게 했겠어요. <laughs>